24페이지 집합의 연산입니다. 자, 먼저 합집합 볼 겁니다. 합집합. 합집합은 자, A하고 B하고 다 합한 거죠. 자, 우리 합집합 기호는 이렇게 씁니다. 합집합 이렇게 쓰는 거죠. 자, A에 속하고, 자, 이게 중에 또는 B에도 속한다. A에 속하고 또는 B에도 속한다. 자, 교집합은 A와 B의 뭐야? 공통 부분이죠. 공통 부분. 공통 부분. 자, 여기는 뭐야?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합집합은 또는, 교집합은 그리고. 자, 교집합, 교. 자, 서로소. 자, 뭐라 그랬어? A와 B가 뭐가 공통인 부분이 없는 겁니다. 자, 공집합이죠. 자, 이렇게 공통 부분이 없는 겁니다. 자, A가 2, 4, 6, 10, A가 2, 4, 6, 10, B가 1, 2, 4, 8일 때 합집합은 1, 2, 4, 6, 80이고 교집합은 2, 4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서로 공통인 게 없을 때는 어떻게 돼? 서로소가 되죠. 서로소. 자, 성질 봅시다. A하고 공집합을 더해서 전부 다는 뭐가 돼? A가 되고요. A하고 공집합은 공통인 게 없죠. 그래서 파이가 됩니다. 공집합. 자, A와 A 합집합은 A가 되고요. A와 A 교집합도 A가 됩니다. 자, 우리 여기 합집합이고 여기 교집합이죠. 자, A 교집합 B는 어딜 말하는 거야? 여기를 말하는 거야. 근데 A 합집합은 이렇게 다 더하래. 그러니까 A가 되는 겁니다. 자, A 합집합 B, A 합집합 B는 이렇게 되는 거죠. A랑 공통인 범위는 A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가 되네요. 자, 그 다음에 A 교집합 공집합은 뭐야? 자, A와 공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으로 공집합은 임의의 집합과 서로소이다. 자, 모든 집합과 서로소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25페이지. 자, 여집합과 차집합이죠. 자, 여집합은요. 자, 이게 A일 때 A 여집합은 A 빼고 나머지 전부를 말하는 겁니다. A 빼고 나머지 전부. 자, 여집합이란 것은 뭐야? 전체 집합에 속하지만 그리고 A가 아닌 겁니다. 자, 여기에는 포함되지만 누가 아니야? A가 아닌 거죠.
자, 차집합은 뭐야? A 빼기 B. A 빼기 B란 게 뭐냐면 A가 1, 2, 3, 6이고 B가 2, 3, 5일 때 A 빼기 B는요, 공통인 부분만 빼는 겁니다. 그럼 결국 뭐만 남아? 여기 1하고 6만 남죠? 그래서 A, 진짜 A만 있는 게 A 빼기 B입니다. 자, A에는 속하고 그 다음에 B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A에는 속하지만 여기 B가 아닌 거. 그래서 1, 6만 되는 거죠. 자, A와 A 여집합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고요. A와 A 교집합은 자, 뭐다? 공집합입니다. 공집합, 아무것도 없는 것의 여집합은 전체고요. 전체의 여집합은 공집합이 되는 겁니다. 여집합, 여집합은 없어져서 뭐가 돼? A가 되는 거고요. 전체 집합에서 A를 빼면 A 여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A 빼기 B는 누구랑 같아? A 교집합 B의 여집합 같습니다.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반드시. 자, A에서 A, B의 교집합을 뺀 거랑 같다. 자, 어디 봅시다. 자, B가 A에 포함입니다. 자, B가 더 작네요. B가 더 작습니다. 자, 이때 봅시다. 자, A와 B의 합집합은 A입니다. 이것만 봐도 자, A와 B 합집합이 A라는 것은 우리 합집합은 큰 거 전부 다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A라니까 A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교집합은 공통인 거 작은 걸 말해요. 아, 그럼 B가 작구나 알 수 있죠. 자, B에서 A를 빼면, 자, B에서 A를 빼면, 자, 얘를 B, A로 빼버리면 다 사라져버리죠. 그래서 공집합이 됩니다. 자, 우리 A에, 자, B가 A에 포함되면요, 우리 여기 전체가 뭐예요? 여집합에 보면 B 여집합 A 됩니다. 결국 A 여집합이 B 여집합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만큼이 뭐야? A의 여집합입니다. 자, 그러면 B 여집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작은 것의 여집합이 훨씬 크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서로서로와 같은 표현. A 빼기 B가 자기 자신, B 빼기 A가 자기 자신일 때는 뭐다? 이렇게 서로서라는 겁니다. 자, 여기는 한 번씩 읽어서 꼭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1번. <clears throat> 합집합은 뭐야? 합집합은 A 합집합 B는 여기 공통이가 한 번 써주는 거죠. A, B, C. 교집합은요, 공통인 것만 쓰는 거네. 그래서 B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봅시다. 자, 이건 A가 B에 포함되는 경우네요. 그럼 합집합은 1, 2, 3, 4. 교집합은 누구? 교집합은 1하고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합집합은 어떻게 돼? 1, 2, 3, 4, 5, 6이고요. 자, 교집합은 어떻게 돼? 3하고 4만 되니까 3하고 4만 되는 겁니다. 자, 12의 양약수는 1하고 12하고 2하고 6하고 3하고 4고요. 6의 양약수는 1, 2, 3, 6이네. 자, 1, 2, 3, 6이 공통으로 있죠? 자, 그럼 전체 집합은 1, 2, 3, 4, 6, 12가 될 거고, 자, 그 다음 교집합은 둘 다 공통인 1, 2, 3, 6이 될 겁니다. 자, A는요 0부터 3까지입니다. 자, A는 0부터 3까지네요. 자, 0부터 3까지입니다. 자, B는 2부터 5까지네요. 자, B는 2부터 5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 봅시다. 이렇게 공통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얘는 서로소가 아닙니다. 서로소는 A 교집합 B가 공집합, 공통 부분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서로소가 아니네요. 자, 얘 봅시다. 얘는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4가 0이니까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4를 원소로 가집니다. 얘는 x제곱은 4니까 x는 뿔마 2, 얘는 마이너스 2와 2를 가지네요. 두 개는 공통 부분이 없죠. 그래서 얘는 서로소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는 이렇게 A, 자, 이렇게 B를 만들고 전체 집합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자, 전체 집합은 대문자 U로 쓰고요. 여기는 A로 쓰고 B로 쓰고. 자, 그러면 A는 3, 6인데 3이 공통이네요. 3이. 그럼 여기에 3 쓰고 6 쓰고 1하고 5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1, 2, 3, 4, 6까지니까 1, 2, 3, 4, 5, 6 됐네요. 자, 그럼 봅시다. A 여집합 A 빼고 나머지 뭐야? 1, 2, 4, 5네요. 1, 2, 4, 5. B 여집합 B 빼고 나머지 2, 4, 6입니다. A 빼기 B, A만 있는 거 누구야? 6이죠, 6. B 빼기 A, B만 있는 거 뭐야? 1하고 5죠. 자, A 교집합 B 여집합. 자, A 교집합 B 빼고 나머지 전부 뭐야? 1, 2, 4, 5, 6이죠. 자, A 합집합 B 여집합, A 합집합 B 빼고 전부 얼마? 2, 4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자, A와 A 여집합은 서로 공통인 게 있어 없어? 없으니까 공집합 맞죠? 공집합. 자, 그 다음에 A 공집합 합집합은 A가 되네요. 그럼 A 교집합 A는 뭐가 돼? A 되는 거 맞습니다. A 여집합 여집합은 A죠. A랑 전체 집합의 교집합, 작은 것은 공통인 것은 A가 맞네요. 자, A 교집합 B랑, 자, A 교집합 B랑 누구랑 A랑 더하면 A 되는 거 맞죠? 자, 이건 뭡니까? B 교집합 A 여집합이고 이건 뭐야? B 빼기 A가 됩니다. A 빼기 B가 아니네요. 답은 5번입니다.